주류냉장고를 찾고 계신다면 하이얼 다용도 쇼케이스 냉장고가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세련된 블랙 컬러와 깔끔한 디자인으로 모던한 인테리어와 완벽하게 어울리며 투명 유리 도어로 내부 음료를 한눈에 볼 수 있어 편리함이 뛰어납니다.
Artlist dot i o.
칠 단계 온도 조절과 냉기순환 팬이 탑재되어 균일한 냉각이 가능하며 내부 와이어 선반과 수평 조절 다리로 깔끔한 정리와 안정성을 제공합니다. 전국망 서비스 센터 덕분에 고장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으로 많은 사용자에게 큰 만족을 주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특히 카페 운영이나 주류 보관에 최적화된 이 냉장고는 실용성과 심플한 멋을 동시에 갖추어 소장 가치가 높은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